아! 뭐야, 시아 뭐 갖고 있어? 와, 열었다. 어이구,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그 속에 뭐가 들었어, 시아야? 어이구. 와. <laughs> 어이구. 와, 우리 시아 탬버린 치는 거야? 어디로 가 또? 어디로 가? 어디로 가? 시아 바쁘지 하루 종일. 그 속에 뭐가 들어있나? 아유. 시아 이 속에 뭐 있어 이거? 여기 뭐 있어? 여기 뭐 많은데? 장난감 많은데? 시아는 뭐가 좋아? 아, 나팔 꺼냈어요. 오이구, 나팔 꺼냈어, 시아가. 어? 또 뭐 보러 가는 거야? <laughs> 야, 우리 시아 장난감 많이 들어있네, 그 속에. 옳지. 아유, 아유, 잘하네. 오, 던져버려. 응. 어우, 기운도 세요. 그걸 다 들었어. 아, 넘어간다. <laughs> 넘어간다. <laughs> 아이고, 할머니한테 오려고? 응. 오유, 짝짝꿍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, 잘해요. <laughs> 아이고, 잘한다. 시아야, 일로 와봐. 시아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옳지. 옳지, 옳지, 옳지. 엎어져. 아, 아직 앉았다가 혼자 엎어지는 걸 못하지, 우리 시아가. 궁덩이는 들썩들썩 하는데. 옳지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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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렇게 누워봐. 옳지. 기어봐, 그래. 할머니 손, 손, 손. 손 잡아봐. <laughs> 양손이 잠깐. 옳지.
어이구, 잘 치네. 옳지, 옳지, 옳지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시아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해. 아이고, 잘해. 아, 저 장난감 잘 갖고 노네. 옳지, 일로 와. 옳지, 옳지. 그렇게, 그렇게 엎어져, 엎어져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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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렇게 해야지 기는 거야. <laughs> 또 다시 일어나 앉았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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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백. <laughs> 됐다. 앉았다가 엎어지는 거 있어? 옳지, 할머니한테 올 거야? 응? 옳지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할머니가 혼자서 찍으려니까 잘 안 되네. 아이고, 귀여워라. 응? 여기 누구야? 할머니한테 올라와봐. 옳지.